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1월 14일 상승 흐름이 좋은 종목 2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편의 첫 번째 종목은 TYM입니다. TYM 같은 경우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의미 있게 저항이 됐던 가격대가 대략 5,900원대 이렇게 잡혀져 있었고, 요 구간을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의미 있게 또 한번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추가 상승의 여부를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 올라갔을 때 다음 수평 저항 가격대는 대략 요 가격대 6,660원대 이렇게 저항이 있으니까 요 부분을 한번 체크하시고, 떨어지고 있는 241선 역시 저항이 될 수 있고, 그리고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전에 곧 저점이 점점 높아졌던 추세 라인이 있었는데 요 구간을 쭉 연결해 봤을 때는 대략 정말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갔을 때는 이런 추세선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 가격대가 대략 7,400원대, 7,500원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말 강한 수평 저항 가격과 물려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목표가 7,500원까지 단기 상승할 수 있는지 이 부분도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에서 혹시나 조정이 왔을 때 5,900원을 단기적으로 이탈하는 모습을 또 보여줬을 때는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눌림도 있을 수 있다는 부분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거의 바닥권에서 봤을 때 저점에서 이렇게 쌍바닥의 형태를 만들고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대량 거래가 들어왔던 이런 부분들은 결국에는 매집의 형태로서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그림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조정보다는 상승분을 채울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리니까 이런 저항 가격대들만 잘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엔시스입니다. 엔시스 같은 경우에도 명확하죠. 이렇게 수평 최근에 계속해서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이렇게 박스권의 상단 부분 가격대 10,400원대를 돌파해주는 명확한 모습, 5일선, 21선, 61선 모여있는 구간에서 힘을 보여주는 상승을 있었기 때문에 역시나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더 올라갔을 때는 다음 고점을 찍었던 요 구간 대략 11,100원대 요 부분, 그리고 떨어지고 있는 121선 요 부분 11,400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이런 구간을 채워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횡보 이후에 횡보에서의 상승은 항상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았다고 생각하니까 요 종목 자체도 조정을 굉장히 길게 받은 상태에서 거의 주가가 바닥권까지 빠진 상태에서의 저점에서의 상승 돌파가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의미 있게 볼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SHD입니다. 이 종목도 사실은 굉장히 생소한 종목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나 요 지금 시총이 273억 굉장히 소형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위험성도 있지만 요 종목 자체도 굉장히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에서 지금 횡보의 저점에서의 횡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마지막 거래일에는 이렇게 이평선 라인 모인 상태에서의 돌파가 역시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특히나 요 가격대 21,600원대가 굉장히 중요한 수평 저항대였는데 요 구간을 명확하게 돌파해 줬기 때문에 비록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추가 상승 가능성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 올라갔을 때 이제 목표가 241선 점점 떨어지겠지만 지금은 대략 27,000원대 있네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26,000원에서 27,000원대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BGF 리테일입니다. BGF리테일 같은 경우에도 요것도 제가 최근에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가격이 지금 거의 저점 구간에서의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이 있는 상태에서 저점을 꽤나 여러 번 다지면서 올라가는 추세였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눌렸을 때 상승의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거래일에 3.8% 좋은 상승, 다시 상승했을 때 121선과 이 앞에 있던 매물대 대략 14만 6천원대만 넘어준다면 더 추가 상승을 하면서 위에 있는 수평 저항 가격 대략 16만원대까지 이렇게 상승을 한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단기 반등 성공하면서 16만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대에버다임입니다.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죠. 이렇게 크게 봤을 때 이 종목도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많이 거쳤고 거의 이런 저점 라인이 형성된 구간에서 지금 바닥권을 다지는 모습을 이렇게 세 번 정도 보여줬고, 그리고 중간에 바닥권에서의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은 역시나 매집일 수 있다, 매집일 수 있다, 매집일 수 있다. 이렇게 꼭 이런 의미 있는 상승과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고, 더 올라갔을 때는 바로 위에 이제 121선을 다시 한번 만나는 구간이 있는데 다음 거래일에 혹시나 121선 6,520원대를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을 때는 단기적으로 꽤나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요 흐름과 그리고 더 올라갔을 때는 241선과 이전 전고점에 저항이 물리는 구간 대략 7,270원까지 한번 상승할 수 있는지 요 흐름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히려 매수는 6,530원대를 돌파했을 때 매수하는 게 유리할 것 같고, 단기적으로 한 번 더 눌렸을 때는 이런 저점 라인 혹시나 6,000원대까지 다시 눌린다면 한번 매수 포인트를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중요 지지 라인들, 저항 라인들 돌파 꼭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엠로입니다. 엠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위치가 굉장히 재밌는 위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 요 구간이죠. 계속해서 저항을 받은 구간 77,400원대 요 구간을 계속 넘지 못했는데 최근에도 눌리면서 모여있는 이평선 구간의 힘으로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엠로 같은 경우에도 77,400원만 한 번 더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는 정말 단기적으로 작년에 고점을 찍었던 거의 97,000원대까지 상승할 가능성도 저는 있을 수 있다 생각하니까 요거 다음 거래일에 77,400원 넘겼을 때 95,000원대까지 이렇게 상승분을 채워줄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급이 굉장히 좋네요. 이렇게 상승 조정 과정에서 수급은 굉장히 좋게 들어왔다는 것도 긍정적으로 보이는 부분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동국 SNC입니다. 동국 SNC도 명확한 차트를 보여주고 있죠. 이것도 가격이 조정 이후에 굉장히 긴 조정 이후에 최근에 바닥권을 다지는 모습, 그리고 바닥권에서의 거래량이 터지는 음봉의 모습은 분명히 불안한 모습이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바로 쭉 빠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조정이 있은 이후에 횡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다시 한번 의미 있는 수평 저항 가격대 3,230원대를 재돌파해 줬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재돌파의 흐름이 모여있는 이평선의 힘으로써 나왔기 때문에 긍정적일 수 있다. 특히나 이렇게 윗꼬리 불안한 장대 음봉을 채워주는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요즘에 많이 나오는 차트다라는 거를 많이 말씀드리고 있고, 단기적으로 상승했을 때 다시 한번 241선 그리고 이렇게 음봉이 나왔던 고점 3,870원대까지 단기 상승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았을 때 이평선 라인 4개가 예쁘게 모여져 있는데 요 구간을 크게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반등할 수 있는지 포인트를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에스비비테크입니다. 이것도 로봇 관련주 최근에 좋은 흐름들이 나왔던 종목들이 많은데 이 종목 자체도 다시 한번 정말 길게 눌린 부분을 만들어줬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이슈가 있을 때는 단기 급등해줬긴 했지만 이슈가 끝나니까 이렇게 급락을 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바로 쭉 빠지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박스권을 만들고 지금 박스권을 돌파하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전에 거를 한번 지우고 봤을 때는 다시 저항되는 부분이 241선 44,800원 있네요. 요 구간만 다시 한번 넘어간다면 좋은 상승. 하지만 이전에 계속해서 241선 이런 구간에서 강한 저항을 느꼈었는데 정말 44,800원 241선만 한 번 더 돌파해 준다면 모여있는 이평선 라인 그리고 좁아져 있는 볼린저 밴드 힘을 응축한 상태에서의 상승 발산이 나왔을 때는 생각보다 크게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드니까 44,800원대 돌파가 되는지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동일제강입니다. 동일제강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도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많이 거친 상태에서 바닥권을 다지는 모습을 만들어줬다. 그리고 이런 구간 지금 수급이 잡혀있는 구간은 아마 요거 자사주이겠죠. 이렇게 압도적인 수급이 저점에서 들어온 거를 봤을 때는 그러면 어느 정도의 저점 자사주에 대한 매입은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요 구간 강한 저항 라인이 1940원대 있습니다. 1940원대만 단기적으로 다음 거래일에 돌파를 했을 때, 그리고 떨어지고 있는 241선 2090원대 있네요. 2090원대까지 메꿔주는 상승을 해줄 수 있을지, 이런 구간에 힘을 많이 모았다면 이제야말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 흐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90원 더 올라갔을 때는 다음 저항 가격 대략 2200원 정도에 있다는 거 같이 저항 라인 체크해 보시고, 요 구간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상승할 수 있는 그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솔루엠입니다. 솔루엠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저는 쉽지 않은 차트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특히나 이런 구간에서 급등락이 굉장히 심했고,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고점 횡보를 했기 때문에 쭉 빠져도 전혀 이상하진 않은 차트였으나 최근에 다시 한번 상승 조정을 굉장히 일정하게 과거의 걸 한번 지워볼게요. 지워봤을 때 저점 라인 때는 대략 26,400원, 고점 라인 때는 대략 28,700원에 박스권을 만들다가 마지막 거래일에 의미 있게 양봉 돌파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요거 결국에는 이 박스권 매물대 넘어가면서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는 않는지 이 부분을 주목해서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도 수급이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의 횡보와 그리고 박스권의 상승 돌파였기 때문에 혹시나 더 상승하면서 요 앞에 고점 찍었던 32,000원대만 재돌파해 줬을 때는 생각보다 정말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거의 역사적 고점 가격이죠. 32,100원대 과연 다음 거래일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진행이 됐을 때 32,000원대 돌파했을 때 계속해서 역사적 신고가 갱신하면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